아이스크림은 뭐 비쌀 필요 없겠죠. 크, 사람들 또 아이스크림 생겼다고 또 신나가지고 이제 아이스크림 막 사들고 가는 거 봐라. 그래, 내가 이런 것도 좋아하지. 이거 벤치도 하나 만들어주도록 하죠. 사람들 또 벤치 좋아하니까. 벤치를 하나, 둘, 셋. 와, 또 좋다고 이거 벤치 가서 앉아가지고. 크, 이거 사람들이 또, 내가 또 사람들 마음을 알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번쩍번쩍 빛나는 거 봐. 크, 이쁘지 않아요, 이거? 사람들이 이거 노이로제 걸릴걸 아마? 눈을 어디 둬야 될지 몰라가지고. 불기둥에 두란 말이야. 이렇게 번쩍번쩍 빛나는 불기둥. 도둑이 열네 건의 사건이 잡혔대. 야, 도둑이 얼마나 많은 거야 여기. 야, 안 되겠다. 내가 그런 거는 생각 안 했는데 그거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 이제. 이제 방범 카메라를 만들어야겠어. 여태까지 안 했거든? 방범 카메라를 하나 만들자. 어딨지? 여기 있다. 보안 카메라를 하나 만들어주자. 이렇게 골목마다 하나씩 만들어가지고 비용이 얼마나 들지? <gasps> 어, 미친. 월 오십이 들어. 상, 상점가에만 놓자, 알았지? <laughs> 상점가에만 하나씩 놓자. 왜 이렇게 비싸? 야, 씨, 적자나겠다 이러다. 이거 지금 경비, 경비도 이거 씨, 경비 돈도 얼마나 많이 들어가는데. 어, 안 돼. 쓰레기통으로 이동 중인데 행복하지 않대. 급여가 괜찮... 그래, 너한테 급여를 주도록 하지. 이 친구들 이거 행복도 너무 낮아. 안 돼, 안 돼, 안 돼. 서빙 애들은 이거 큰일 났네. 서빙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해줘야 되냐? 하, 이 친구들을 어떻게 해줘야 되냐. 물론 열심히 파는 건 좋은데 너희들의 급여를 올려버리면은 매출이 안 나와요. 손님 돈은 그냥 손님이 지치, 지키게 하시면 어떤가요? 하면은 이게 그게 문제예요. 그 뭐시냐? 뭐야 이거 왜 상점 직원이 일을 그만뒀다고? 언제? 뭐야, 어, 어디 상점이야? 뭔 소리야? 뭐야? 어디야?
뭐야, 잘 일하고 있네요. 야, 니들은 나가도 돼. 어, 다른 사람 불러. 괜찮아. 나가라 그래. 음. 야, 청소부도 기다려봐. 야, 수고해. 너희들은 상관없어. 청소부 혹시 그 해고됐다, 아니 아니 일 나갔다 하면 다시 뽑자. 음. 어차피 경력직을 뽑는 게 아니라서. 저 뭐지? 왜 뛰어다녀 쟤네들? 뭐야? 방금, 방금 뭐 뛰어다니는 사람 있지 않았어? 뭐지? 빌런인가? 경비원들이 날 눈치챘다. 너무 느리다고? 야, 너 뭐야? 너 뭐야? 경비병들이 눈치를 챘다고? 너 임마, 넌, 넌 경비병 어딨어? 경비병! 야, 경비병 찾아봐. 자, 일단 얘 여기다 두고 기다려봐. 경비병! 경비병! 지금 내가 쓰레기를 하나 잡았거든? 잠깐만. 야, 여기서 이 꿀 빨고 있네, 얘네들. 어휴, 니가 놀이동산 출구를 왜 가세요? 임마. 경비병아. 야, 얘를 잡아, 얘를. 자, 어떻게 되나 볼까요? 장난해? 자, 야, 너희들 이거 뭔가 문제가 있다, 너희들. <laughs> 너희 문제가 있어. 야, 잠깐만, 경비들이 이게, 이게 얘네들이 문제가 있네. 훈련을 시켜줘야겠네. 지금 계속해서 절도 사건이 일어나고 있는 게 이유가 있었어. 어. 하, 그러네. 지금 웬 동네 아저씨를 데려다가 경비를 세워놨더니만 절도가 흥한 이유가 있었네. 아무튼 그렇다 치고 이제 생각보다 돈이 좀 많이 쌓였어요. 그러면은 이제 대출금을 받, 갚았, 갚았네? 어, 갚았고, 그 다음에 지금 얘네가 쓰레기통 이거 청소하는 게 이게 왜 이렇게 행복도가 낮은지 모르겠는데 뭐 아무튼 냅두고, 그 다음은 이제 코스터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죠. 코스터는 이제 스틸 벤전스. 우와, 이거 뭔데 이렇게 비싸. 리벨, 리벨을 하나 만들어 보자. 이게 이제 기존의 코스터인데 이거를 어디다 만들어야지 잘 만들었다고 소문이 나지? 이거를 여기다 만들자.
좀 높여야 되네. 쓰레기통이 너무 많아서 불만을 가질 게 아닐까요? 근데 그게 또 어불성설인 게 쓰레기통에 있잖아? 그러면 지들은 쓰레기통만 비우면 되거든? 근데 쓰레기통이 없다. 그럼 얘 길바닥에 쓰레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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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레기 이래가지고 지네들이 더 힘들지. 그럼 말이 안 되는 변명이야, 그건. 그럼 자기네들이 불만을 가져서는 안 될 이야기지. 나라면 아마 쓰레기통이 어이구 많구나, 쓰레기통 내가 비워야겠지 이럴걸? 내 생각엔 아무래도 그냥 업무량이 많은데 혼자만 일해서 약간 그런 것 같아. 두 사람이 일하고 있잖아. 뭐지? 됐다. 야, 무슨 이런 식으로 계단이 <laughs> 이게 무슨 계단이야 이게. 이게 뭐야? 아무튼 좋습니다. 트랙을 편집하도록 하죠. 일단은 체인의 속도를 높이고, 좋아요. 체인의 속도를 높이고 여기도 빠르게 높여보도록 하죠. 됐나? 어, 괜찮아 보이는데? 어, 청소부가 일을 그만뒀대. 기다려봐. 어, 보아 봅시다. 다음 편집 완료. 지금 청소부가 일을 그만뒀으니까 새로운 청소부를 뽑을 수 있어요, 이제. 자, 새로운 청소부를 뽑도록 하죠. 자, 자네, 자네가 일할 곳은 바로 여기라네, 친구. 그리고 자, 테스트. 시험 가동 시작. 뿌뿌. 저는 일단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죠. 자, 마네킹. 캬. 뭐야? 뭐야? 뭐 하는 거야? 아, 저렇게 이제 하나가 출발하고 하나가 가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야, 이게 뭐야? 이래도 사람들이 좋아하는 해? 모르겠다. 일단 운행을 해보자.
또 가다 여기서 이제 멈추는 거 아니야. 야, 이게, 이게 뭐야? 이런 놀이기구가 있어요, 예전? 이런 게 있어? 잠깐만, 이건 아니지? 감질맛 떨어, 떨어지게 이게 뭐야? 한 두 개 정도만 해도 될 것 같은데? 두 개만 해도. 노잼 코스터라고? 그러니까 약간 그런 것 같아. 삑, 여기까지는 이용요금 끝입니다. 더 타시려면 돈을 넣어주세요 이러면서, 야, 뒤에서부터 천 원씩 걷어! 이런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인데. 근데 진짜 노잼 코스터다. 진심 노잼 코스터다. 이게 뭐야? 열차 두 개면 돼. 어, 이건. 세 개는 무슨 세 개야. 두 개면 되지. 노잼 코스터. 최소 출발 간격 일 초. 아, 영 초. 그냥 영 초. 오케이, 노잼 코스터였고요. 십오 달러부터 시작하는 노잼 코스터 시험 가동 중. 이건 좀 이따가 한번 해보도록 하고, 줄의 평점. 이거는 이제 이 나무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설치 안 해도 돼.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어, 일단은 벤치를 좀 더 만들어 두고, 여기다가 안 되네? 응, 안 되고, 쓰레기통 하나 설치해 두고, 공중에서 멈추면 사람들 막 싫어할까? 싫어하겠지 아무래도. 상점 직원이 일을 그만뒀대. 또. 아, 여기 일을 그만뒀어? 너? 손님 서빙 중인데? 어, 수고해. 얘 또 이거 노예가 한 명 등장했네. 분명 일을 그만뒀거든? 지가 일을 하고 있어요 일단. <laughs> 난 모르는 일이고, 어, 열심히 하시고. 일단은 나무로, 일단 나무로 조경을 하나 만들어 두고 시작을 하자. 다른 거 없나? 오! 나무! 여기 이제 약간 우드후드한 느낌으로 삼림의 이제 코스터, 삼림 코스터. 가끔 보이는 이제 거대 나무들. 삼림 코스터. 들어올 때도 이제 나무들이 이제 딱 보이니까 이제 약간 공포심도 느낄 수 있고, 저 나뭇가지들에 이제 약간 긁-, 긁혀가지고 생채기도 날 수 있고. 좋아요. 구십삼 퍼센트 조금만 더 있으면 되겠다.
설마 이거 나무들 이거 뭐 유지비용 나오진 않겠지? 나무들. 됐어. 사람들이 이제 좋아하겠죠? 자연 친화적. 좋았어. 그리고 개장! 개장입니다, 손님. 사람들이 오겠지, 이제? 평점 팔백사십칠! 와. 자, 공원 평점 칠백오십 달성하기를 완수했어요. 미리 공원, 뭐지? 공원 평점 어려움을 달성했네? 풍경 펼, 풍경 평점 백육십 달성하기 뭐지? 잠만. 해츠 판타스틱 상점이 비어있대. 뭐야? 아, 직원이 없구나. 아이고, 기다려봐. 직원을 또 고용을 해주겠어. 이래. 좋았어. 그럼 지금 아까 뭐 직원 한 명이 또 나갔다 그러지 않았나? 어디가 비어있는 거지? 유령의 집 같은 거는 없나요? 유령의 집 같은 건 모르겠어요. 그것도 봐야 될걸? 혹시? 아, 나 여기 어둡지? 자, 불 좀 하나, 불을 피워줘야겠네? 아마 여기 불 피우는 게 있을 거야, 소품 중에. 어라, 뭐 해적, 해적 불 피우는 거 있었는데? 그거 없나? 여기, 여기 세트는 없나 보다. 여기 세트는 없고, 이제 세워놓은 횃불 같은 걸로 은은하는 느낌을 주지 말고, 이건, 이건 어떻게 만드는 거지, 이거? 정사각형 등. 이거는 정사각형 등은 어디 있는 걸까? 여기 있나? 설마 이것도 돈 내야 되는 건 아니겠지? 모든 거에서 보자. 정사각형 등. 정사각. 아, 없네요? 없어. 어. <gasps> 뭐야 이거. 불꽃놀이도 있네? 와. 동화분수. 우와. 분수다. 우와. 요, 분수도 있어. 분수. 됐냐? 근데 분수인데 그게 없다. 그 불, 불 될 만한 조명이 없어. 조명을, 조명을, 잠깐만. 조명을, 등불 탑. 짜잔.
그런 게 아무튼 없네요. 뭐 불 등 같은 거 하나 좀 몇 개 만들어 주려고 그랬는데 유지비용 없으니까 뭐 하나 만들어두는 거 정도야 문제 없죠. 아무튼 끝! 이것도 됐고. 사람들 평점 한번 볼까? 요금이 꽤 싸다. 타보고 싶다. 어, 요금이 싸다라는 게 되게 많네. 십칠 달러. 아무튼 뭐 신규라서 사람들이 좋아하고, 대기시간은 이 분, 대기시간 육 분, 대기시간 십 분, 대기시간 삼 분, 이게 대기시간이 십이 분. 수익 되게 많네요. 와. 어, 된 것 같아. 풍경 평점을 달성한다는 게 어떤 건지 모르겠네. 풍경 평점, 공원의 평점, 기구, 풍경 평점. 풍경을, 어, 더 만들어야겠는데 코스터를 만들고 거기다가 하자. 코스터를 만드는 거야. 그러면 좀 더 활성화가 되겠죠. 아무래도. 어? 사람들이 여기서 온다. 여기 이용 안 했거든 원래. 여기가 이제 음지 같은 데인데 공원에. 근데 여기도 이용하네 이제. 그러면은 이제 쓰레기통을 하나 또 배치해줘야겠지 사람들한테. 여기도 이용할 줄 몰랐어. 벤치도 하나 만들어줄까? 벤치 하실? 킥플립 기구가 고장났대. 어, 수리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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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런 개 수리공아! 이 친구 이거 최저임금 안 받았다고 이거 어쩔 수 없다. 일단은 직원 보자. 지금 뭐지? 상점에서 한 명이 또 나갔는데? 뭐야? 뭐지? 일단은 잠깐만. <laughs> 일단 청소부가 일을 떠났고, 그리고 가게 중에 하나가 또 비었는데? 어디지? 너구나! 어이구. 야, 들어가. 자네에게 새 일자리라네. 오케이. 근데 뭐 나가면 새 일자리 주면 돼가지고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친구 되게 열심히 풀 주고 있는데? <laughs> 아, 얘 일, 일 그만둔 애구나, 너. 어, 곱게는 안 보내고, 어, 자, 힘내. 안녕. 갈 때, 갈 때 그 음료수 좀 사가고 좀, 알았지? 다시 일하러 올 수도 있겠지 뭐. 그렇대요. 음. 근데 뭐 어쩔 수 없지 뭐. 안녕. <laughs> 수리공 드렌 토비 일을 그만뒀습니다. 예? 아니 네가 왜 수리공 나갔어? 얘는 뽑은 지 얼마 안 됐잖아. 뭐야? 뭐지? 뭐야? <laughs> 아예 급여를 더 달라네요. 경비병들이. 아, 경비병이래. 경비원들이. 아, 저 옮았어. 경비병이라고 하는 거. 돈 있으니까 연구 하나 더 하죠. 어, 일단은 스릴기구를 연구를 하고, 그 다음에 가족기구, 트랙기구. 트랙기구가 좀 그러네. 어, 다른 거 없나? 테마, 플래닛 코스터. 근데 테마 풍경이, 어, 뭐야? 어? 첫 번째. 일단 쉬운 목표 달성. 공원의 월별 수익이 팔천오백. 와. 이제 풍경 펄, 풍경 평점만 달성하면 되네. 잠깐만, 그러면은 그건 어렵지 않죠. 풍경 평점 달성하는 거면은 뭐 있는 거 없는 거 다 때려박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안 그래? 예, 경비병. <laughs> 옮겼잖아요, 경비병을. <laughs> 경비병 옮겼잖아. 이씨. 얘다 이제 이거 만들어 두고 마상시합하는 광대도 놓고 <laughs> 광란의 불꽃. 그래, 역시 돈을 투자하면 돼요. 광란의 불꽃놀이까지 이제. 좋아, 광란의 불꽃놀이 좋아요. 광란의 불꽃놀이, 대형 폭죽, 불꽃의 서커스, 사방에서 폭발하는 거, 안정된 고조까지, 번영 혜성까지 달고 진주 아래 속삭이는 풍경도 있어요, 선생님. 이게 뭐야?
용이 속삭이는 풍경? 아니, 용이야? 뭐냐 이게? <laughs> 아무튼 이제 공원 평점이 어떻게 된 거지 그러면? 아, 이래도 아직 부족해? 기다려봐. 마녀의 집을 좀 더 만들어두고, 어, 마상시합하는 광대도 좀 만들어두고, 그럼 됐나? 아, 그러네. 평점이 되게 많이 오르네요. 불꽃놀이는 어때? 아, 불꽃놀이가 의외로 그지다. 어, 이게, 이게, 이게 좀, 좀 그러네. 많이 좀 그지네요. 어, 철거해야 돼, 이런 거. 아, 네, 그지네. 철거할 수 있는 게 없네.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분수나 좀 만들어 두도록 하죠. 마녀의 집이랑. 돈 많이 들어가는 거 만들면은 잘 되는 것 같아. 마녀의 집을 만들자. 마녀의 집이 돈 들어가는 게 있기는 한데, 어, 그래도 뭐 돈 안 들어가는 도자기? 어, 도자기는 돈 안 들어간다. 꽃 가판대. 사람들이 또 좋아하겠죠. 그러면 꽃 가판대 같은 거 막 만들어두면. 연구 프로젝트 공개, 해적 테마 풍경. 자, 테마 풍경까지. 해적 테마 풍경이니까 선박 화물. 그래, 이런 거. 해적 전투. 크라켄 공격. 오. 요, 크라켄까지. 와, 크라켄 풍경 하나 놓으니까 바로 되네? 와. 네. 아무튼 이번 시나리오에서 어려움까지 달성했습니다. 꽤 잘 만든 것 같죠? 그래도 이번에 좀 공을 들인 만큼 잘 된 것 같아. 자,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죠.